자, f prime x는 이제 절대값으로 돼 있어서 식을 이제 절대값 벗기려면 경우를 구분해야 되죠. 절대값 안이 영이 되게 하는 값이 영하고 일이니까 이제 이렇게 세 개로 경우를 구분해야 f prime x 식을 제대로 적을 수가 있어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영 이상이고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 이상일 때. 그러면 얘는 둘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얘는 마이너스, 어, 얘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얘는 플러스 x니까 일. 그리고 여기 일 이상이면 둘 다 플러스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제 에프엑스 그래프는 요 범위에서 이제 찾으면 되죠. 자, 각각 부정적분이에요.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씨원, 그리고 얘는 x 플러스 씨투, 예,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씨쓰리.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요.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해야 돼요. 이 연속이라는 점을 이용을 해서 씨원, 씨투, 씨쓰리의 관계를 알아내요. x에 영을 넣었을 때 값이 같아야 되니까 씨원과 씨투가 같고요. 여기는 x에 일을, 일을 넣었을 때 같아야 되니까 일 플러스 씨투랑 씨쓰리랑 같아요. 그렇죠? 그럼 씨쓰리는 일 플러스 씨투로, 씨원은 씨투로 나타내면 되겠어요. 에프삼은 자, 일보다 큰 x니까 여기에다 넣으면 구 마이너스 삼 플러스 씨쓰리, 씨쓰리는 일 플러스 씨투로 나타내고요. 자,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은 값이니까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씨원 대신에는 씨투. 그러면 씨투 사라지고 값을 구할 수 있죠. 여기 값이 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육인데 플러스 육. 정답은 십삼, 영이고, 그러면 이걸 합쳐서 한번 보면요. 영, 이, 사 엑스 세제곱 에프엑스 플러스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 에프 프라임 엑스, 이 값이 육십팔인데요. 자, 이건요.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에프엑스를 미분한 값이에요. 미분하면 이 식이 되고, 그러면 적분하면은 이 식이 되는 거죠. 우리는 적분해서 구간 요렇게 하고 싶었는데 이게 적분한 값이에요.
이 값이 육십팔. 이제 이 넣으면은 열여덟 에프 이 마이너스 영 넣으면은 이 에프 영 값이 육십팔. 에프 영이 이기 때문에 에프 이를 찾을 수 있죠. 열여덟 에프 이 여기가 플러스 사 되니까 칠십이. 따라서 에프 이는 사. 자, 미분기호, 적분기호 한 번씩 돼 있는데 요거 small 에프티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티라고 하면 x 넣은 거 빼기 영 넣은 거죠. 그러면 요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하여라 인 거고, 자, 여기까지가 미분한 게 f prime t, f prime t 그거를 a에서 x까지 t에 대해서 적분하여라가 같다고 돼 있어요. 자, 지금 여기 거 이거를 좀 정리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large prime이 small이죠. 그래서 small fx, 그리고 요거는 적분이 f죠. 거기에다가 x 넣은 거 빼기 a 넣은 거예요. 그럼 이거 없어지면서 에프에이가 영인 거죠. 자, 뭐 넣으면은 영이 되나요? 그렇죠. 영 집어넣으면 일단 영이 되고요. 에프 영이 영이 되고요. 이 적분 값이 또 영이 되는 게 또 있다고 합니다. 자, 적분해보면 되죠. 자, 여기에 적분한 것이 삼분의 일에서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티의 제곱 플러스 육티에 x를 넣은 것이니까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요. 그래서 x 영일 때 영이 되는 거고요. 이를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어, 직접 구해도 일, 삼, 마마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어, 모든 근의 합이니까 여기 이제 사 이렇게 해도 되겠죠. 면 사하고 영 합치면은 정답은 사가 되겠어요. 자, 이것은 에프엑스라는 이차함수가 x는 마이너스 일 대칭이라는 뜻이에요. x는 마이너스 일이 대칭축인 거죠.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이제 어, x축은 어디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것을 이제 대략적으로 x는 마이너스 일 대칭으로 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그려봐요. x는 마이너스 일로 잡고, 이게 x축은 아니지만 x의 이제 관계를 보기 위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자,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 있죠? 이제 일과 마이너스 이가 있거든요. 그럼 그런 걸 상대적으로 어, 대칭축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나로 생각해서 보세요. 자, 마이너스 삼하고 일은 마이너스 일로부터 같은 거리 떨어져 있어요. 즉, 둘 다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일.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죠. 마이너스 이. 구해야 되는 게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인데 이게 또 한 칸 떨어져 있는 게 마이너스 이랑 같은 높이가 되는 거죠. 여기가 영. 구해야 되는 부분이 얘입니다. 자, 그러면 주어져 있는 에이비를 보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면은 이쪽에서 이쪽까지도 A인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예요. 그럼 B에서 A를 빼면은 요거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랑 요거랑 지금 넓이가 똑같기 때문에 이 부분은 B 마이너스 A가 돼요. 다시 이거 전부가 B고 얘가 A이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 부분은 B 마이너스 A, 이 동그라미는 서로 같기 때문에 B 마이너스 A가 정답이 돼요. 문제에서 일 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했고 이 값이 이고 이거 값을 k라고 했으니까 자, 이 에프엑스를 일 차 함수 대표하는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둬야 돼요. 그러면 에이엑스 플러스 b 영에서 일까지 정적분 값이 이다라는 거는 이제 이분의 영, 일이 구간이니까 이제 이분의 a 플러스 b 요 값이 이라는 거죠. 그리고 요것도 영, 일인데 그럼 k는 영, 일 에이엑스 플러스 b의 제곱인 a제곱 x제곱 이에이비 x 플러스 b의 제곱. 또 구간이 영, 일이니까 적분한 거에 계수만 삼분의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자, 요 값이 k예요. 음, k를 이제 한 문자의 이 차식으로 바꾸려면 b 대신에 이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대입을 하면 되죠. 그러면 삼분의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a를 곱하는 중 이분의 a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 A제곱부터 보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하고 하면은 십이분의 일이 되죠. 그리고 둘이 곱해서 두 배 했을 때 마이너스 이에이 나와가지고 없어지고 뒤에 상수항의 제곱인 플러스 사. 이렇게 이 값이 k고요. K는 이제 이 범위인 정수예요.
우리가 일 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a는 영은 아니에요. 실수의 제곱은 영 이상인데 영은 아니니까 영보단 크거든요. 그러면 이 계산 결과가 사보다는 크게 나와요. 사보다는 크면서 마이너스 십 이상 십 이하의 정수 k는 네, 오부터 시작해서 십까지죠. 그러면 개수는 총 여섯 개가 돼요.